안녕하세요. 대전 세종 전문가 정진숙입니다. 제가 오늘은 대전에서 그동안 제가 연락, 그러니까 소식을 못 전했던 것 중에 지금 보시죠. 목동이 재건축 재개발 진행이 되면서 아파트 공급이 진행이 됐었어요. 제가 예전에 이거 언제쯤 모델하우스 오픈되고 공급됩니다 막 그렇게 얘기를 해줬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공급이 진행이 됐고요. 이제는 계약 단계가 남았는데 여기 지금 대전의 목동 더샵리슈빌아파트 포스코건설하고요. 계룡건설이 같이 아파트를 지었는데 여기 정보 좀 제가 한번 안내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목동 더샵리슈빌아파트 분양 안내인데요. 사업은 보시면 지금 목동에 일 다시 십구 일 원으로 들어가시면 되시고요. 이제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으로 인해서 지금 진행이 되는 아파트입니다. 그 다음에 총 구백구십삼 세대로 해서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층 구 층까지 해서 총 아파트 아홉 개 동이 공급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공급은 지금 완료가 됐고요. 당첨자도 발표가 됐고요. 거기에 맞닿게 이제 그 계약 이후 이제 계약 전 단계에 지금 진행을 한참 하고 있는데요. 얘하고 같이 진행을 했던 도마동의 아파트가 또 있어요. 그래서 그 아파트랑 오늘 여기 목동 아파트를 지금 안내를 좀 해드릴까 해서 우선 목동 아파트 먼저 안내를 해드리는데 세대수는 여기 목동 아파트가 조금 더 적어요. 근데 입지적인 부분에서의 장단점이 다 있는데 이 아파트에 대한 장점과 여기에 투자 포인트 그거에 대해서 좀 안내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입지 여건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입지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바로 근처에 또 선화지구가 개발 계획이 잡혀져 있는데요. 여기도 지금 재개발 지역으로 들어갈 예정지입니다. 인근에 근처에 이렇게 들어가서 지금 같이 진행이 될 거고요. 여기에 지금 이렇게 도시철도 일 호선으로 연결이 돼 있는데 거리는 오룡역에서 진행이 되거나 할 때 조금 거리감은 있어요. 그래서 역세권이라고 딱 그렇게 표현하기는 약간 어중뛴 지역이기는 한데 여기 서울이나 이런 큰 도시는 그 지하철 여건이 굉장히 틀리지만 저희 지방에서는 그래도 여기면 역세권이 근거리로 인정들을 많이 해주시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지역이 이렇게 돼서 되고 여기는 제일 우수한 입지 여건이 학군입니다. 학군이 여자 학교로는 가장 우수한 충남 여중고가 바로 아파트 옆에 포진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서대전 초등학교도 굉장히 유명한 학교고요. 이 호수 여중고는 호수 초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학교 굉장히 유명한 학교들이 가장 많이 포진이 돼 있는 지역입니다. 목동은 대전의 중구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목동에서 저희들이 그 정형외과 쪽으로 가장 유명한 대전 선병원, 선병원이 바로 인근에 있어요. 인근에 있으면서 여기 그 을지대학교 있죠? 을지대학교도 대전종합병원으로 굉장히 유명한데 그 을지대학교 캠퍼스가 그 근처에 있어서 유동인구랑 배후 수요는 굉장히 탄탄하게 잘 잡혀있는 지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단지 조감도인데요. 어, 단지는 일 동부터 해서 총 아홉 개 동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여기는 재개발 진행이 되면서 이십오 평형보다 더 작은 삼십구 제곱미터라고 있어요. 그 삼십구 제곱미터 시작을 해서 팔십사, 삼십삼 평형, 삼십사 평형까지 공급이 진행이 됐는데 아쉬운 게 대형 평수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느 단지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섞어서 섞어서 있으면 좋은데 그게 없고 이 삼십구 소형 평수가 오히려 이제 그 주변 여건이 이제 아무래도 젊은 세대들이 많이 살고 학교 때문에 전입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 그 여건을 반영을 해서 조금 조그마한 소형 평수 삼십구 제곱미터, 그 다음에 오십구 제곱미터, 그 다음에 팔십사 제곱미터에서 이렇게 공급이 돼서 총 구백구십삼 세대가 공급이 완료가 됐습니다. 보시면 제가 얘 이 청약 일정을 지난 청약인데 왜 이걸 들고 왔냐 하면은요, 당첨자 및 예비 당첨자 서류 제출을 해요. 이 제출이 끝나면서 정식 계약은 십일 일, 십이 일, 십삼 일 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대전은 아시겠지만 조정 대상 지역이라든가 투기 지역이 전혀 아닌 비조정 대상 지역이고 비투기 지역이다 보니까 대전에서는 분양권 전매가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 분양권 프리미엄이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전국에서 계약 당일 전에 점프를 해서 오신 분들이라고 하죠. 주민등록을 전입을 해서 청약을 넣기 위한 조건을 만들어서 진행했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면서 클릭을 잘못하면서 부적격된 세대들도 꽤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지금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첨자 및 예비 당첨자 서류를 제출을 하고 계약이 완료되는 데까지는 여기를 청약을 넣으신 분들도 조금 안심하실 수 있는 상황이 아니십니다. 그거 감안하셔서 보시고 지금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높은 프리미엄으로도 지금 형성이 되고 있다고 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높은 프리미엄으로 인한 지금 손해 가 발생이 되는 케이스들이 몇 케이스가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투자하실 때는 계약일 이후에 이제 전매 제한이 육 개월이거든요. 그 이후에 중도금 대출이라든가 그런 게 잘 진행이 된 다음에 투자를 하시라고 제가 한번 그 안내 차원 유의점, 유의점에서 말씀을 드리고자 지금 청약 일정표를 가지고 왔고요. 어, 청약 경쟁률은 진짜 정말로 어마어마했습니다.
어, 대전은 서구하고 유성구, 그 다음에 중구가 많이 뜨고 있는데 사실 중구는 이 지금 목동을 얘기를 한 것 같고요. 나머지 서구하고 유성구가 핫한 지역이기는 합니다. 근데 거기에 중구의 아파트, 예전에도 이 바로 옆에서 목동 더샵리슈빌 아파트가 공급을 했었는데 그때는 사실 미분양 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보시면 평균 경쟁률이 백사십팔 대 일이 나왔어요. 이거는 엄청난 경쟁률, 대전에서 중구인 지역에서 엄청난 경쟁률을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거고요. 이거를 계기로 해서 지금 인근에서 계속 노후된 주택들이 지금 재건축 재개발을 하고자 많은 분들이 지금 조합을 형성을 하고 있는 게 눈에 보이고요. 이 분양 경쟁률, 경쟁률로 인해서 대전이 인근의 중구 목동 인근에서 넓게는 그 근처에 있는 선화동까지 많은 분들이 지금 여기를 준비를 하고 재개발을 하려고 많이 이제 조합들 형성을 하고 추진을 하는 게 지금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청약 경쟁률을 냈던 게요. 우선은 팔십사 제곱미터 저희들이 많이 선호하는 요 A타입이거든요. 이 A타입이 이백일 점 이사 대 일 제곱미터로 이백일 대 일이라고 봐야 되겠죠. 굉장히 높은 경쟁률을 뚫고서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당 지역에서도 많은 분들이 접수를 했지만 기타 지역 분들도 많이 접수를 하셔서 대전의 요즘의 핫한 이유와 핫한 지역임을 다시 한번 실감을 하게 됐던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경쟁률도 굉장히 높았고 이제 당첨되신 분들은 이제 높은 프리미엄이 형성이 되고 하다 보니까 불법이 사실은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시장인데, 제가 아까 분양 일정표 말씀드렸죠. 절대로 불법에 손을 대시지 마시고요. 청약 전매 제한이 육 개월이면 풀려요. 육 개월 이후에 그때 매수를 하시는 게 좀 안정적인 투자가 되지 않을까. 사실은 요즘 들리는 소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게 어떤 게 잘못돼서 어떻게 진행이 어려워져서 어떤 부분이 생겼다는 얘기가 요즘에 저한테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인지를 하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대전 목동 더샵리슈빌 아파트의 이제 프리미엄 분양 입지로 인한 프리미엄 내역인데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육, 도보 통학이 가능한 목동 초등학교와 중앙초등학교를 바로 사이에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명문학군입니다. 충남여중과 충남여고가 바로 근처에 인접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여고생인 엄마들은 충남여중고를 굉장히 많이 보내고 싶어해요. 요즘은 중고가 남녀학, 남녀공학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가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단독인 여, 여고와 여중을 보내고자 많이 원하시는 지역으로 인접이 돼 있기 때문에 교육 인프라가 굉장히 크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조금 대략 설명을 드렸지만 교통 여건 있죠. 여기는 지금 서대전역이 바로 근거리에 있고요. 대전역도 바로 이제 근거리에 있기는 해요. 그리고 지하철 일 호선인 오룡역과 이 호선 트램이 예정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서대전 네거리를 이용해서도 이 호선을 이용을 할 수 있는 교통 여건까지 갖추어져 있어서 아무래도 교육적인 프리미엄도 높게 형성이 되겠지만 교통 여건에 대한 프리미엄도 높게 형성이 될 것 같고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이 생활 프리미엄입니다. 아이들이 없거나 노후를 즐기거나 아니면 아이들과 학군과 관련이 없으신 분들은 이 생활 프리미엄에서 바로 맞은편에 코스트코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근처에 홈플러스라든가 바로 좋은 저희들이 원하는 백화점, 조금 그러니까 바로 코앞에 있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가, 바로 인근에 있다 보니까 저희가 살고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인지도가 좋고 동네적인, 그러니까 그 지역적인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병원이 많이 있어요. 근처에. 그리 다 종합병원입니다. 종합병원으로 인해서 충남대학교 병원도 근거리에 있고요. 그 다음에 대전 성모병원도 근거리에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도 지도상으로 말씀드렸던 대전 선병원, 정형외과나 치과 쪽으로 굉장히 유명한 병원이에요. 이 병원들도 지금 이렇게 바로 그 아파트 분양하는 아파트 근 인근에 있어서 아시겠지만 교육과 교통과 생활 프리미엄을 모두 갖춘 아파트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슈빌 아파트를 투자하시는 투자 포인트는 대전에서는 사실 목동이 진짜 진짜 십이 년 만에, 굉장히 십이 년 전에도 포스코가 분양을 했었고요. 십이 년 만에 대, 대브랜드가 지금 아파트 공급을 했기 때문에 관심도가 굉장히 높았고요. 인기도도 굉장히 좋은 이유 중에 하나였고요. 그 다음에 목동에 이렇게 케이스로 인해서 재개발 재건축이 성공리에 완료가 됨으로 인해서 인근에 있는 정비사업을 준비를 했던 모든 구역에 있는 정비사업들이 같이 연결을 해서 주거, 새로운 주거 벨트를 지금 막 바꾸고 있고 노후를 자꾸 새 걸로, 새로운 걸로 지금 트렌드를 자꾸 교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목동은 서구에 있는 둔산동 못지않게 학군으로 굉장히 유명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감안해서 보시고, 대전은 비조정 지역이고 전매 제한의 자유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 이후에 전매가 풀리면 그때 매수를 하시고 또 보유를 하시고, 인근이 자꾸 개발이 진행이 되고 분양이 되면은 내가 먼저 받은 분양이 프리미엄이 상향이 되잖아요. 그 상향되는 걸로 인해서 또 양도차익도 볼 수 있고 이런 투자 포인트도 있고요. 어, 목동에서 이십구 층 아파트는 사실은 없어요. 없는데 지금 얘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에 입주 예정으로 완공 예정으로 잡혀 있는데 초고층 아파트가 들어가면서 세대가 거의 구백구십삼 세대면 대략 천 세대 정도 되거든요. 그 바로 옆에 있는 일 차까지 계산을 하게 되면 대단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입지 여건도 괜찮고 아파트 브랜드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 주변에 있는 인프라가 굉장히 좋아서 여기도 많은 청약 경쟁률을 자랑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 목동 더샵리슈빌아파트 이야기를 좀 해드렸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도마동도 요즘에 굉장히 핫했습니다. 제가 도마동 이야기를 다음 시간에 또 해드릴 테니까 다음 시간도 꼭 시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대전 세종 전문가 정진숙이었습니다.